기쁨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하루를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셨으니 오늘도 제 곁에서 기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제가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잠잠한 사랑이 제 마음을 감싸게 하시고 지친 순간에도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힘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옵소서. 가정에는 따뜻한 사랑과 화평이 흐르게 하시고 일터에는 주님의 지혜와 성실함을 담아 맡겨주신 일마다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기쁨과 온유가 전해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를 기뻐하시며 사랑하시는 주님을 믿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